찬송가 이백이십 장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바다 한 몸이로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진리를 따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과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과 충만함이 우리 안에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 일서입니다. 요한 일, 아, 요한 이서 요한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장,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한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어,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계속해서, 어, 반복되는 단어가 어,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 진리라는 단어가 나오고 계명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일 절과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되 진리를 따라서 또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좀 풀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좀 말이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이런 말입니다. 어, 사도 요한은 자신을 장로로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택함을 받은 부녀와 그 자녀들이라는 것은 교회 안에 있는 부녀들과 자녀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성경의 학자들은 말하기를 부녀와 자녀들을 교회를 가리키는 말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내가 이제 당신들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당신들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아, 진리로 말미암아 내가 당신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삼 절에서 보면 은혜와 평강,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삼 절까지 해서 계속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 어, 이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데, 어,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또 진리를 아는 모든 자들이 너희들을 사랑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어, 밑에서도 계속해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이 왜 하필이면 그냥 사랑하노라라고 하면, 하면 되는데 왜 진리를 따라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겠습니까? 그 이유는 요한 이서를 기록한 배경 때문입니다. 내일 보게 될 칠 절부터 보게 되어지면, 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요한 이서의 배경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당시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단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배경 가운데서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것은 어, 진리를 따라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즉 미혹하는 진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있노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진리를 따른 사랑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진리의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진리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사랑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간적인 사랑은 오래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잘못된 진리, 거짓된 진리, 이단을 따른 사랑이라는 것도 그것도 오래 가지 못하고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진리를 따라서 사랑해야 하는 자인 것입니다. 바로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은 우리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계명을 따른 사랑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육 절에 보시면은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많은 경우에 사랑을 감정적인 사랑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인간적인 감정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사랑하고 또 인간적인 감정 때문에 그 사람을 싫어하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또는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계명을 따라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또 그의 하나님 말씀인 계명을 따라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